저는 더불어민주당에서 전에 상근 부대변인이었고요. 지금 이재명 캠프의 대변인으로 있는 이경입니다.
열린캠프 대변인이고 비정형 노동자이기도 한 권지웅이라고 합니다.
독단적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으셨고요. 저돌적으로 어떤 정책을 펼치기 전까지는 의견 수렴을 하고 많은 부분을 좀 지켜보는 그런 과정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주 외향적이고 분명하고 추진력이 아주 강한 불도저 같은, 생각보다 숙고를 많이 하고 주저하고 약자된 어떤 사람에게 되게 공감을 깊이 하는 사람?
좋은 정책으로 국민들께 좋은 정치를 보여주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몸으로 실천하는 그런 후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생각보다 따뜻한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 서울대 노동자 일이 있었을 때도 그렇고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드림 푸드 이런 것들을 할 때도 그렇고,
공약을 국민과의 약속이라고 믿는 만큼 꼭 지켜내는 후보가 분명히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요. 믿고 있습니다.
살다 보면 정말로 먹거리 문제까지도 고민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때 국가가 최소한을 해준다라고 하는 세상 정도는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젊은 청년 봉사자들이 좀 지적하는 글을 쓴 적이 있었습니다. 후보한테 직접 전달했을 때 모든 본인의 어떤 제스처라든지 태도를 다 바꿨습니다.
이 문제를 가장 자신의 우선순위로 여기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하면 그게 이재명이지 않나라는 생각이고, 정말 약자된 사람들이 너무 비참하지 않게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끝까지 응원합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파이팅! 이재명은 합니다.
앞으로도 자신을 잃지 않고 그리고 높이 세우지도 않고 지금처럼 굳건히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여의도 정치를 모른다. 품격이 없다. 무모하다.
10번, 100번이라도 듣겠습니다. 아니, 1000번, 10,000번이라도 못 듣겠습니까?
사람이 죽었는데 저런 소리를 합니까?
그것이 바르고 옳은 길이라면, 그렇게 세상이 좋아진다면 듣고 또 듣겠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기에
함께 싸웁시다, 여러분!
할 말은 하는, 할 일은 하는 이재명이 되겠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이재명은 합니다. 이재명 후보의 연설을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사실 강원도는 저에게 특별한 인연이 있는 곳입니다. 고향처럼 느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의 돌아가신 아버님께서 태백 장성관광의 광부셨습니다. 제 큰형님도 삼척 도계에서 광부 생활을 아주 오랫동안 하셨고 지금도 태백에서 살고 계십니다.
제가 강원도에 대한 기억을 한번 되살려보면 어릴 때 강원도 형님 찾아가면 계곡에 가가지고 돌구이라고 하는 걸 해주셨는데 온 계곡이 다 불에 그칠려가지고 까맣게 돼 있었습니다. 그러나 고기는 역시 맛있었습니다. 강원도는 남북이 대치하고 있는 최전선이자 또 위기에 직면한 산업전환의 최전선입니다. 과거에 대한민국 경제 발전을 이끌었던 석탄 산업은 이제 사양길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탄소 제로 사회로 가면 더 심해지겠죠. 또 남북관계가 출렁일 때마다 강원도 지역 경제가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강원도의 지속 가능한 경제 기반을 만드는 전환 성장, 이게 저는 정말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안보를 위한 규제 때문에 오랜 세월 발전에서 소외됐던 강원도 경제도 이제 새로운 활로를 열어야 합니다. 모두를 위해서 특별한 희생을 치른 분들이나 지역에는 그에 상응하는 특별한 보상을 해야 한다는 게 저의 지론입니다. 2중, 3중의 규제를 감내해온 강원도의 헌신과 희생에 걸맞는 상응하는 보상을 하는 것이 바로 공정입니다. 강원도의 새로운 부흥, 재도약 이재명이 해내겠습니다. 수도권 시민의 휴양지를 넘어서서 글로벌 평화 관광지로 국가 중추산업을 책임지는 지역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몇 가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강원 평화특별자치도 설치법을 제정해서 여러분들이 소망하는 남북 평화 경제시대를 선도하는 지역이 되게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정밀의료, 바이오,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을 육성하고 액화수소 융복합 클러스터 그리고 수소경제 생태계를 반드시 구축하겠습니다. 셋째, 석탄 산업을 대체하는 풍력, 바이오에너지 인프라 확대로 강원도를 탄소 중립과 그린 뉴딜의 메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번째, 강원도가 가진 천혜의 환경이 있습니다. 해양, 산악, 내륙 관광을 육성해서 한반도 평화 경제를 위한 교통망을 확충해서 강원도를 새롭게 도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철도 도로 연결 때문에 수도권 접근성이 정말로 좋아졌습니다. 저도 아침에 출발해서 점심 먹고 저녁까지 먹고 집으로 돌아와도 하루면 됩니다. 이렇게 휴가철에 한두 번 찾는 강원도가 아니라 이제는 아예 사시사철 상시적으로 찾는 국민의 휴양지가 되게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금강산 관광 재개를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우리 고성군을 찾는 관광객이 2007년 621만 명에 이르렀다는데 금강산 관광을 중단하고 나니까 100만 명 이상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금강산 관광을 반드시 재개해서 남과 북 모두에게 이익이 되고 우리 강원도 지역경제 활성화도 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강원도민 여러분, 많은 후보들이, 많은 정치인들이 약속합니다. 그런데 그 약속 아무나 잘 못 지킵니다. 똑같은 공약이 수십 년 반복됩니다. 똑같은 공약을 많은 후보들이 또 합니다. 결국은 누가 공약을 지키느냐, 말을 실천하느냐입니다. 기득권의 저항과 반발을 감수할 용기, 그리고 추진력을 가진 정치인만이 약속을 지켜서 실천하고 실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저 이재명은 지키지 못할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 한 약속 반드시 지켰습니다. 그래서 공약 이행률 평균 95%가 넘는 것입니다. 저 이재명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면서 유능함을 실적으로 증명했다고 자부합니다. 제 삶이 그랬습니다. 적폐 정권의 수많은 먼지털이식 수사, 감사, 조사, 그저께도 또 밝혀졌더군요. 이런 먼지털이 감시가 저의 청렴함을 증명해 줬습니다. 저로 하여금 부정부패 못하도록, 우리 측근 친인척들 아예 꿈도 못 꾸도록 백신 역할을 해줬습니다. 청렴하고 유능하고 약속을 지키는 저 이재명이 더 행복하고 더 공정한 강원도, 한반도 평화시대 선도하는 강원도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해 극단적 선택을 한 청소년과 청년이 10.3% 늘었다고 합니다. 희망이 사라진 자리에 절망만이 가득한 이러한 날들을 견디다 못해서 지금 이 순간에도 극단적 선택이 이어집니다. 희망이 사라진 30대의 삶 더욱 고단합니다. 바늘구멍 들어가는 것보다 어려운 취업, 연애는 사치, 결혼은 언감생심입니다. 대학을 나와서 회사에 들어가는 평균 나이가 30세를 넘었다고 합니다. 저희 세대 때는 30세, 이때는 한창 일할 나이였습니다. 지금은 늦깎이 취업준비생이 됐다고 하네요. 가까스로 취업에 성공해도 내 집 마련 걱정, 이것 때문에 연애 결혼 꿈도 못 꿉니다. 결혼을 해도 주거 육아 걱정에 아이를 낳을 수가 없어요. 여성의 삶은 더 심합니다. 취업하고 결혼해도 경력 단절 때문에 역시 출산 임신 포기해야 합니다.
그 결과 작년에 대한민국 합계 출산율이 0.84명, 둘이 만나서 한 명을 낳지 않는답니다. OECD 38개국의 꼴찌입니다. 1명 미만인 나라 대한민국 유일합니다. 근검 절약해도 내 집 마련 높은 벽에 또 좌절합니다. 수도권에서 내 집 살려면 십수년 돈 모아야 한답니다. 꿈에 불과해졌습니다. 이제 모든 걸 바꿔야 합니다. 지금 안 바꾸면 기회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선택에 대한민국의 흥망이 달려 있습니다. 청년들에게도 일자리와 소득이 보장되고 불안한 미래 때문에 죽음을 선택하는 사람이 없는 나라 만들어야 됩니다. 성장을 회복시켜서 기회 총량을 늘리고 젊은이들이 실패에 두려움 없이 과감하게 도전하는 나라 만들어야 합니다. 주거, 육아, 교육 걱정 없는 나라, 경력 단절 두려움 없이 임신 출산이 축복이고 행복한 나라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청렴하고 유능한 대통령, 뚜렷한 개혁 정신으로 국민과 한 약속을 철석같이 지키고 할 일은 반드시 해내는 용기 있는 대통령만이 이 난국을 타개하고 더 새로운 나라, 더 희망찬 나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경선은 본선 경쟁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본선에서 못 이기면 경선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지금 전 지역, 전 연령, 진보, 중도, 보수 모든 진영에서 압도적 경쟁력 가진 후보 바로 이재명입니다. 유일한 필승카드 기호 1번 이재명, 네거티브 없는 정책 선거로 원팀 정신 꼭 지켜내고 용광로 선대위로 뭉쳐서 4기 민주정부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시면 한 명의 공직자가 얼마나 많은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 얼마나 더 새롭고 부강한 나라 만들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통령이란 국민 위해 군림하는 자리가 아니라 국민을 위해 일하는 자리라는 걸 확실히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희망 넘치고 평화로운 나라, 강원 경제가 살아나는 대한민국, 이재명이 만들겠습니다. 성남에서 했습니다. 경기도에서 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에서 이재명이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의 힘찬 연설이었습니다.